음, 이게 두 번째 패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표시를 안 해놨는데 에프 투죠. 에프 투에 그 다음에 어, 보디스 투죠 이게. 그 다음에 이쪽에 사이즈가 삼십팔, 오십오. 그 다음에 어, 만든 사람 이름, 날짜, 그리고 전체적으로 라인을 따라서 그을 텐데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자가 얼마나 정확한지 모르겠어요. 첫 번째 이쪽은 약간 밖으로 휘었, 휘었는데 이거는 두 조각을 다시 교정해서 둘 다 일직선으로 교정해도 됩니다. 그리고 어깨선 역시 어깨선부터 먼저 해야겠다. 두 점을 향해서 똑같이 직선으로 그리면 돼요. 이쪽 점과 이쪽 점을 연결하죠. 직선으로. 그 다음에 가슴선은 그대로 직선으로 연결하고요. 마찬가지 여기서 우리가 어, 보통 일반 패턴 같은 경우에 여기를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해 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우리는 일부러 여기를 더 맞춰서 가슴 부분이 들어가도록 그렇게 지금 패턴을 만들었죠. 그러니까 가슴 부분에 이런 곡선이 생기는 게 정상입니다. 지금 내가 막 패턴을 돌려가면서 그리고 있는데 음, 여러분들 헷갈리겠죠, 그죠? 자, 곡선을 잘 읽어야 됩니다. 지금 여기서 나는 곡선이 이렇게 읽히네요. 이게 거의 직선에 가까운 곡선인데, 자, 직선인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거의 직선에 가깝긴 한데 완전 직선은 아니네요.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쪽은 완, 곡선인 게 이렇게 눈에 확 보이죠? 그래서 그 곡선을 따라서 곡자를 대고, 지금 나는 오른쪽 왼쪽을 여러분들 카메라에 그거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바꿔서 그리고 있는데 정말 어렵다. 쉽지 않네.
표시난 대로 여러분이 그거를 따라서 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어플라. 내가 샤프심이 없나 봐. 어떡해. 들어가네 얘가. 연필로 바꿔야겠다. 후. 선을 진하게 그리기 위해서 내가 좀 이렇게 밑으로 강조를 하나 봐. 그렇게 해서 옆선을 만들었죠. 이 밑에 있는 선도 보통의 경우 곡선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암홀만 그으면 되죠. 암홀은 어깨선을 맞추어서 같이 맞춰서 그릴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그려놓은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의 선만 확보해 놓습니다. 나중에 수, 어깨선을 겹쳐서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옆선을 겹쳐서도 암홀은 수정이 가능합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나머지 선들은 다 일 센티미터. 역시 난 샤프보다는 연필이죠. 훅. 내가 오른손잡이니까 패턴을 자꾸 돌려가면서 사용하는데 샤프로 그리니까 너무 선이 얇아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정확한 일 센티미터 시접을 여러분들이 해놔야 나중에 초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복잡한 패턴을 뜰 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 정도의 단순한 패턴은 금방 여러분들이 곡선이 별로 없으니까 별로 헷갈리지 않겠지만 나중에 복잡한 패턴을 들어갈 땐 항상 정확하게 일 센티미터 시접을 그리도록 습관을 들여주세요. 자, 뭐 이것도 길게 보, 보고 있을 필요 없겠죠? 여러분들 일 센티미터 다 이제 시접 잘 할 수 있지? 여기도 곡선이니까 유의해서 일 센티미터 시접을 긋고 그리고 그대로 잘라내면 됩니다. 이렇게 이게 두 번째 패턴이에요.